2026년은 성장주와 가치주가 다시 갈리느라고 생각해요. 모두 다 같이 오르던 시장에서 AI를 비롯해서 성장주들의 옥석 가리기가 시작되면서 진짜 성장 기업만 살아남는 시장이 찾아옵니다. 이때 기준이 없으면요, 내년에도 똑같습니다. 오르는 주식은 올라서 두려워서 못 사고요. 오르고 나면 오히려 따라붙고 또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지금이 내년의 투자 성과를 위해서 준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타이밍이라고 생각합니다. 일타 패밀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일타 김기훈입니다. 여러분, 결국 투자는 흐름을 읽는 일입니다. 누구도 모르는 종목을 찍어서 큰 수익을 내는 게 아니라 세상이 어디로 향하는지 그 방향을 얼마나 정확하게 받아들이느냐, 이 싸움이라고 생각해요. AI, 로봇, 그리고 혁신적인 바이오. 지금은 이미 너무 큰 흐름들이 만들어지고 있죠. 그래서 결국 중요한 건 단 하나입니다. 좋은 회사를 얼마나 오래 자신 있게 들고 갈 수 있느냐, 그리고 그 회사가 진짜 성장 기업인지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있느냐입니다. 하지만 현실에선 늘 고민이 생겨요. 주가가 흔들릴 때 노이즈가 터지고 시장이 불안해지고 그 순간에 기준이 없으면 저희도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기준의 힘을 강조드립니다. 그리고 올해 여러분도 그 기준이 얼마나 중요한지 직접 느끼셨을 거예요. 2025년에 성과가 좋았던 대표 기업 두 곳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한국전력, 제가 2만 원대에 에너지 사이클과 구조 개선의 신호를 말씀드렸죠. 지금은 5만 원을 훌쩍 넘었습니다. 로빈후드는 유튜브에서 10개월 전에 이 회사를 2025년 새로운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때 50불이었고 지금 무려 130불대까지 올라왔습니다. 이 두 기업은 운 좋게 오른 종목이 아니에요. 명확한 기준으로 필터링한 기업이었죠. 시장 변동성에도 흔들리지 않고 저희가 투자할 수 있었습니다. 또 한 가지, 2026년에도 저희가 주목할 기업들이 많이 있어요. 저희 루멘텀이라든가 브로드컴, 삼성전자 이런 회사들입니다. 이거는 저희 종목 추천이 아니라 여러분이 기준을 어떻게 세울 때 참고할 예시라고 봅니다. 최근에 루멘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AI 광통신의 수요 확대에서 구조적 수혜 가능성이 큰 기업으로 내년에도 더더욱 기대가 되는 기업이고요. 브로드컴은 엔비디아 이후 AI 새 value chain에서 가장 강력한 구조를 가진 기업으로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는 많은 분들이 알고 투자하고 계시지만 AI 메모리 반도체 사이클의 중심에서 2026년 체질 개선의 결실이 기대되는 거예요. 왜 이 기업들이 2026년의 후보군일까요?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 그리고 이 다음의 성장주, 또 다음의 성장주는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바로 그 기준과 발굴 방법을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는 글로벌 초성장주 마스터클래스에서 자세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과정의 핵심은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 어떤 흐름 속에서 어떤 조건을 가진 기업이 초성장주가 되는지, 시장 초기 국면에서 언제 진입하고 어디에서 비중을 실어야 수익이 극대화되는지 제가 실제로 사용해온 실전 전략을 구조적으로 정리했습니다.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요, 현장에서 제가 매일 시장을 보면서 만들어낸 실전형 전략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동안 유튜브에서 여러 종목을 알려드렸는데요. 유튜브에서는 아무래도 영상을 보시는 시점에 따라 포트폴리오 구성하는 비율에 따라 수익률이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이번에는 직접 종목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 비밀 노하우를 이렇게 다 공개해도 되나 싶긴 한데요. 우리 일타 패밀리 여러분들만 아시고요. 돈 많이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2026년을 준비하기 위한 핵심 관점이에요. 시장에서 어떤 기업을 선택해야 되는지에 대한 기준을 세웁니다. 그리고 그 기준을 실제 시장에 적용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립니다. 단 20강, 매주 4강씩만 들으면 단 5주 안에 여러분의 투자 기준을 처음부터 끝까지 완성할 수 있도록 설계했어요. 이번에 제대로 배우세요. 앞으로 투자하실 때마다 계속 참고할 평생의 기준을 삼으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그동안 현업에서 운용하면서 실제 성과를 만들었던 전략의 근본 원리, 기업을 고르는 구조, 포트폴리오 운용 원칙을 이번 강의에서만 처음부터 공개합니다. 유튜브에서는 절대 공개하지 않았던 내용을요, 이번 마스터 클래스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2026년은 성장주와 가치주가 다시 갈리느라고 생각해요. 모두 다 같이 오르던 시장에서 AI를 비롯해서 성장주들의 옥석 가리기가 시작되면서 진짜 성장 기업만 살아남는 시장이 찾아옵니다. 이때 기준이 없으면요, 내년에도 똑같습니다. 오르는 주식은 올라서 두려워서 못 사고요. 오르고 나면 오히려 따라붙고 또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지금이 내년의 투자 성과를 위해서 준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타이밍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과정에는요, 제가 새롭게 만든 글로벌 hyper growth 전용 로고가 적용된 2026년 한정판 굿즈 세트도 포함됩니다. 다이어리, 펜, 스마트폰 거치대, 그립톡 이렇게 준비했는데요. 늘 손 닿는 곳에 초성장이라는 키워드를 두고요. 여러분이 초성장주 투자자로서의 아이덴티티를 늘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저의 바람을 담았습니다. 목표를 글로 써두고 시각화하면 매 순간 태도가 달라질 수 있겠죠. 초성장주 투자에 대해 더 공부하고 더 적극적으로 투자하셔서 궁극적으로는 투자 결과도 초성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랜 시간 치열한 시장을 거쳐오면서 쌓아온 실전 노하우는 단순한 이론이나 스킬의 영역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 김기훈만이 가지고 있는 진짜 성장주를 발굴한 비법, 그리고 변화하는 시장 속에서 성과를 위해 매매를 판단하는 기준을 여러분들에게 모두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2026년의 시장은 준비된 투자자에게만 기회를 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준비하지 않으면 기회는 또 지나갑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제대로 배우면 내년의 시장은 여러분 편이 될 수 있어요. 2026년을 앞두고 있는 지금 이보다 더 중요한 시점은 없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여정, 이번에도 제가 앞에서 확실하게 이끌겠습니다. 초성장주의 기준을 갖춘 투자자가 되는 길, 이제 시작입니다.